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좀 특이하면서 좀 나를 어필할 수 있는 이력서를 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항상 똑같은 포맷에 똑같은 이력서를 쓰다 보면 자기 자신도 정형화가 되고요. 마찬가지로 사회에 나가서 자기가 무슨 서비스를 만들 때, 서비스를 구축하고 생각할 때 거기에서 그 틀에서만 생각을 하다 보면 항상 그 틀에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만의 독특한 자기관리 능력, 그것을 키우기 위해서 자기만의 이력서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자기의 개성을 살린 이력서도 중요하지만 자기의 <clears throat> 이력관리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력관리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음, 이력서를 써보신 분들이 꽤 있겠지만 이력서를 쓸 때마다 항상 매번 그 회사에 맞게, 그리고 그 회사의 포맷에 맞게, 그리고 그 회사의 포맷에 어떤 자기소개서를 원하는지에 따라서 항상 기입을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우선은 자기가 어디를 가고 싶은지부터 알아야 돼요. 자기가 아, 난 세일즈가 맞아. 나는 디자인과니까 뭐 편집 디자인 쪽으로 갈 거야. 그래픽 디자인 쪽으로 갈 거야. 이런 게 아니라 어느 회사에 어느 분야에 가서 일을 하고 싶다라는 걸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리고 그 회사의 이력 공고가 떴을 때 그 포맷에 맞춰서 자기가 준비되어 있는 것을 바로 넣을 수 있어야 돼요. 이곳에 이력서를 내야겠다라고 생각될 때 거기에 이력서를 쓰시겠지만 저도 이력서를 항상 쓰거든요. 저는 지금 이직을 생각하고 있지도 않고 어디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도 않아요. 그리고 어 제가 일한 지 이제 십 년째이기 때문에 이력서를 내고 갈 정도도 아니에요. 근데 이력서를 적어도 삼 개월에 한 번씩은 포맷을 바꿨어요. 왜 그러냐면 자기 자신이 하루를 살면 오늘 내가 뭘 했는지 그게 남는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걸 모두 이력서에 기입을 해놔야 돼요. 내가 어디 가서 아르바이트를 한 일주일 했어요. 일주일 했다고 해서 그냥 그 일주일을 한 것을 내 머릿속에 기억하고 일기장에서만 기억하면 안 돼요. 그거 역시도 삼 개월에 한 번씩 또는 이 개월에 한 번씩, 빠르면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자기 것을 항상 업데이트를 해놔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언제 적시적소에 내 이력서를 필요로 하는 곳에, 내가 원하는 곳에 그 내 이력서를 필요로 한다면 너, 그곳에 지원을 할 수 있어야 돼요. 자기가 준비가 되지 않으면, 자기 이력 관리나 자기 이력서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어디에도 지원을 할 수 없어요. 그 페이지, 자기소개서로 넘기게 만들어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게 이력서입니다.
그 자기소개서로 넘겨야 자기의 모습을 또 자기가 이전까지 어떻게 살았는지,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, 그리고 어떤 걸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거를 어필할 수가 있잖아요. 그 어필할 수 있는 부분으로 넘길 수 있는 게 바로 이력서의 힘이에요. 단지 이력서에 사진이 이쁘다고 해서 그 사람을 뽑는 건 아니에요. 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그래서 항상 꾸준히 생각하고 업데이트하고 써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자기 이력 관리가 가장 중요하고, 그리고 면접을 가면 사람들 되게 긴장을 많이 하죠. 그래서 긴장을 많이 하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해요. 이력, 면접을 보러 오셨다는 건 자기를 일 차로 보고 뭔가를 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더 잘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지 노예 계약하러 온 거 아니거든요. 아, 뭐 안녕하세요 몇 번입니다라고 그냥 목례만 해도 돼요. 단지 들어와서 앉아서 묻는 말에 또는 자기를 어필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질문에, 만약에 이거는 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, 이거는 사회에 나오셨을 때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시면서도 아마 그런 경험이 생기실 거예요. 그게 뭐냐면 말을 하다 보면 사람들하고 눈을 똑바로 마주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아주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어요. 앞에 계신 분이 나보다 굉장히 높은 상사면 떨려서 말을 못해요, 저희들도. 그럴 때는 약간 올려봐요, 이렇게. 지금 저기 카메라를 보듯이. 카메라를 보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내가 저 카메라를 정확히 응시하고 있다는 걸 잘 모르시겠지만 난 저길 보지 여러분들의 시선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런 떨림이 없이 내 말은 다 할 수 있어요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다 할 수 있어요. 근데 면접에 들어가신, 들어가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들어가셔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백 퍼센트 다 하고 나오신 분이 있으세요? 근데 요번에 저희 인턴 사원 중에 예를 들어 이번에 한 명 뽑았는데, 저희 이제 사업실에는 이번에 면접을 봐서 뽑았는데 그 친구한테 한 세 가지 질문을 했어요. 아, 근데 괜찮더라고요. 근데 그 친구가 마지막에 물어보는 거예요. 저는 마음에 안 드십니까? 왜 질문을 이렇게 조금밖에 안 하시죠? 이미 마음속에, 제 마음속에 굳혔는데. 그런 질문을 해서 오히려 더 호감이 갔어요. 자기를 더 어필할 수 있는데 질문을 더 안 해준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요. 근데 여러분 같으면 그런 말, 무슨 사업을 해서 성공을 했고 무슨 사업을 해서 망했었는지 그걸 명확히 알고 가는 거예요. 여기서 네이톤을 갖고 있었어요? <laughs> 여기서 싸이월드가 이 회사에 있나요? 네이트닷컴이 있어요? 어떻게 세 개가 같은 회사죠?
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. 얼마나 공부를 안 하고 왔으면. 정말 무, 무책임하죠? 근데 여러분들은 조금 더 깊이 공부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앞으로 이런 거를 하실 것 같아서 이런 플랜을 짜와봤다. 물론 저희는 이미 기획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개발이 완료될 시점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정확한 건 개발이 완료될 시점이라도 접목시켜야 될 건 접목을 시켜요. 또는 그런 쪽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면접 자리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정말 화기애애해져요. 완전 토론장이 돼요. 어, 정말 그래요. 왜? 이만큼을 생각하고 온 사람이기 때문에 내 얘기를 이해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면접관도 터놓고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. 면접은, 면접 자리는 어, 인력관리팀에서 만들어주는 거고, 여러분들 앞에는 면접관들, 뭐 에스케이 커뮤니케이션즈에 오시면 제가 이제 뭐 들어갈 수도 있고, 뭐 면접관들이 있겠지만 그 자리 분위기를 만드는 건 여러분들이에요. 굉장히 심플하고 편하게 그냥 갔다 오셔서 떨어지실 수도 있고요. <laughs> 굉장히 편한 자리로 만들어서 웃음을 자아내고 붙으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정말 군대에 갔다 오시는 것처럼 딱딱하게 대답 다 하시고 이제 다음 면접을 또 기다리셔야 되는, 이력서를 제출하는 날을 또 기다리셔야 될 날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우선 그 분위기 조성 자체를 자기 자신이 한다고 생각하세요. 자기 자신이 만들어야 자기 자신도 거기서 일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만약에 이 사람들이 지금 한 사업부다. 여기 융화가 잘, 융화가 잘 안 되고 뭐 이런 거 쓰면 안 되잖아요. 그럴 땐 오히려 더 무식하게 가는 거예요. 어떻게 가냐면, 솔직히 말해서 난 리더십이 너무 난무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너무 끌어가려고 한다. 그래서 나는 이 사람들이 만약에 낙오가 된다라고 하면 내가 그 일까지도 떠맡고 갈 수 있는 단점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. 차라리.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예, 이야기인데 그것을 단점에다 쓰는 거예요. 왜? 난 그게 문제다. 어? 난 너무 착해서 그게 문제다. 정말로 난 바보 같다 이런 단점을 쓰실 거예요? 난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된다라고 쓰실 거예요? 그러면 십중팔구겠죠? 그러면 이력서 딴 데 다시 넣으셔야죠. 근데 우선은 자기에 대한 장점을 써놓고 그거를 문제화 만드는, 문제화시키는 거예요. 그게 포장이에요. 단점이라고 해서 내 단점을 찾으려고 고민하지 말고 항상 모든 자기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는 자기 거, 자기에 대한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아, 내 자랑질이 최고지. 왜 구태여 거기다가 나를 욕먹일 짓을 하겠어요? 그죠? 그러면 나의 단점을 쓰는 게 아니라 나의 장점을 써야죠. 오히려 장점을 극대화시켜서 그걸 단점으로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. 그게 포장이에요.
나이가 어리다는 거에 대한 이점은 회사에서는 없습니다. 얼마나 많이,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고요. 면접 때 굉장히 적극성을 보이고 자기 할 말을 다 말씀드리라고 말씀드렸던 것도 뭐 이유가 뭐였냐면, 회사에 들어왔을 때 그만큼 그 사람은 열심히 일을 할 거다라는 표면적인 노출을 시켜주라는 얘기에서 제가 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였습니다. 얼마 말 못했는데 또 끝났어요. <laughs> 네, 그럼 감사합니다.